안녕하세요, 킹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포레이저라는 이 게임을 처음 시작하실 분들이 알고 계시면 굉장히 유용할 만한 꿀팁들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제가 지금 약 41렙까지 플레이를 하면서 아, 요런 것들은 미리 알았더라면 더 좋았을 것 같다 라는 점들이 몇 가지가 있어서 그 부분들에 대해 지금부터 하나하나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초보분들이 보시면은 아마 저보다도 더 편하게 초반 부분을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우선 게임을 초반에 시작하시면 돈이 상당히 부족함을 느끼실 거예요. 왜냐면은 토지를 구입할 때는 굉장히 큰 돈이 점차적으로 더 큰 돈이 요구되기 때문에 가장 우선적으로 넓혀야 할 땅들의 비용이 굉장히 비싸다 보니까 돈이 매우 귀중합니다, 초반에는. 근데 이제 요 닭들을 클릭하다 보면은 이 키를 눌러서 클릭하다 보면은 이렇게 계란이 떨어지는데요. 이 계란들 중에 굉장히 아주 가끔 정말 운이 좋으면은 요런 황금알이 떨어지기도 해요. 근데 요 황금알은 가치로 따지면은 500골드입니다. 500골드는 지금 제 레벨에서는 그렇게 큰 돈은 아닌데 사실 초반에 시작하는 사람들에게는 여기 가게에 팔기 굉장히 좋은 엄청 큰 금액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시작할 때 땅을 구입하기 위해서 요 황금알을 팔아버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저도 여기 황금알이 또 나왔죠. 요 황금알을 저도 처음에 보자마자 얼른 팔아서 그 돈으로 땅을 구매했습니다. 사실 후반부에 이 황금알이 여러 번 필요로 해요. 퀘스트로 황금알을 요구하는 NPC도 있고, 여기 나중에 열게 될 박물관에 이렇게 황금알을 한 개 기부해야 하기도 합니다. 요 컬렉션을 다 모으실 분들이라면은 요 황금알을 하나 기부를 해야 할 일이 오는데, 이 황금알이 구하려고 하면 좀처럼 나오지 않아요. 지금 운 좋게 제가 황금알 하나를 봤지만, 영상을 찍으면서 하나가 나왔지만 사실 이 황금알이 굉장히 구하기가 힘듭니다. 굉장히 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초반에 진짜 돈이 너무 급해서 진짜 이 돈 아니면은 나 이 게임 더 이상 하기 싫다 이런 상황이 아니라면은 웬만하면은 황금알 같은 희귀 아이템은 아껴 두시는 것을 저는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여기 아이템들 중에 이런 식으로 토파즈처럼 이런 보석들이 나와요. 보석들이 나오는데 이 보석들이 가게에 팔면 무려 90원이나 합니다. 90원은 사실 초반에 상당히 큰 돈이거든요. 상당히 큰 돈이어서 저는 사실 초반 게임을 진행할 때 이 토파즈나 루비, 에메랄드 같은 보석들을 상점에 팔아가면서 초반 자금을 마련을 했어요. 물론 초반 자금이 많이 부족하실 경우 파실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굉장히 크게 후회했던 것 중 한 가지가 바로 이 보석을 팔았을 때입니다. 왜냐면은 후반을 진행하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재료에 보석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이 고급 의류 같은 재료는 정말 많은 곳에 쓰이거든요. 정말 많은 곳에 이제 아이템을 업그레이드 하는데 거의 필수가 되다시피 할 정도로 보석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이 보석이 나중에 가면은 정말 많이 많이 정말 많이 필요로 하고 굉장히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 보석들을 저처럼 초반에 팔지 말고 가급적이면 보석을 모아두셨다가 후반부에 필요하신 재료 만드는 용도로 사용하실 것을 저는 권장해 드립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후반에는 돈이 상당히 여유로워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판매보다는 구입을 더 많이 하게 돼요. 아이템들이 이렇게 채워지거든요. 이렇게 채워지는데 이런 가지꽃 같은 경우는 굉장히 구하려면 되게 까다롭고 귀찮은 아이템인데 업그레이드 재료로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따라서 이런 아이템을 10분마다 채워지는 것을 미리미리 봐두셨다가 업그레이드 재료가 뜨면은 주저하지 말고 모두 구매해 주실 것을 저는 추천해 드립니다. 후반에 굉장히 많이 필요한 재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섬유라든지 동물 가죽, 병 같은 것을 만들 때 사용되는 유리를 만드는 재료는 또 모래죠. 모래 같은 요런 재료들이 상당히 많이 필요로 해요. 근데 초반에 모래를 구하기가 굉장히 힘이 들거든요. 그런데 후반에 이제 업그레이드 하다가 보면은 등장하는 꽃 압축기가 있어요. 요 꽃 압축기는 모래를 무려 꽃으로 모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 얼마나 획기적인가요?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초반에 이 꽃을 아낌없이 모래로 교환해줬어요. 왜냐면 모래는 굉장히 많이 필요하거든요. 하지만 후반 갈수록 이제 땅을 파는 삽을 업그레이드 할수록 모래가 상당히 쉽게 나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모래가 사실상 삽을 업그레이드 하고 나면은 모래를 상당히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저는 저 꽃 압축기로 모래를 만드는 일은 안 하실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차라리 초반에 빠르게 삽을 업그레이드하는 테크를 타가지고 땅을 팜으로써 구해주시는 것을 저는 굉장히 추천을 해드려요. 왜냐면은 제가 저 꽃 압축기를 왜 가급적이면 사용하지 말라는 이유는 꽃이 나중에 굉장히 많이 필요한 종이를 만드는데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재료 중 하나예요. 요 두루마리들이 나중에 귀한 재료들을 얻을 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는 소모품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종이가 나중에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해지는데 그 종이를 만드는데 꽃이 어마어마하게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꽃 압축기는 나중에는 사실 그렇게까지 필요가 없어요. 꽃 압축기는 별로 필요가 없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 꽃을 꽃 압축기에 사용하지 말고 아껴두셨다가 저는 요 종이를 만드는데 사용하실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후반 갈수록 섬유와 동물 가죽이 많이 필요한데요. 동물을 사실 구하기가 상당히 까다로워요. 초반에 이곳에서는 더군다나 가죽을 주는 동물이 굉장히 잘 안 나옵니다. 풀맵에서는요. 근데 이제 얼음맵을 점차 위쪽, 북쪽 방향으로 얼음맵을 점차 열어주다 보면은 이렇게 양들이 나오거든요. 특히 이 얼음맵에서는 나오는 동물이 거의 양밖에 없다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양들이 나와줍니다. 이 양들은 이 키를 눌러서 상호작용을 하면은 이렇게 섬유를 떨궈주고요. 섬유를 떨궈주고 그러고 공격해서 이 양들을 죽이면은 또 동물 가죽을 떨궈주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 양들은 거의 초반에 굉장히 유용한 동물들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잡으면은 동물 가죽도 떨궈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동물 가죽이나 섬유가 필요하다 싶으신 분들은 땅을 확장시킬 때 요 북쪽에 있는 얼음 땅을 가급적이면 먼저 확장을 시켜 주셔가지고 시간 날 때마다 섬유를 구해 주실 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저는 그러고 양이 많다 싶으면 이렇게 잡아서 가죽도 구해 주시고요. 동물 가죽과 섬유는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는 거, 특히 후반 갈수록 어마어마한 양이 필요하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제가 후반부로 갈수록 종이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해드렸는데요. 일단 종이가 가장 필요한 이유 중 하나인 요 책, 경험치를 더 많이 주는 책 아이템을 업그레이드 하는데 사용되기도 하지만 종이는 요 두루마리들 후반에 많이 쓰이는 소모품인 두루마리들을 만드는데 엄청나게 많이 필요합니다. 그 이유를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 이 드루이드 두루마리를 사용하면요, 이 얼음 맵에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꽃과 나무들이 떠요. 근데 얼음 맵에서만 구할 수 있는 요 라벤더 꽃 있죠. 요 라벤더 꽃은 업그레이드 할 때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요. 이 라벤더 꽃이 정말 엄청 조금씩 나오기 때문에 매우 답답할 수 있습니다. 재료는 한번 업그레이드 하는데 막 40개씩 필요한데 이 라벤더를 구하기가 좀처럼 쉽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 방금 보여드렸다시피 요 드루이드의 두루마리를 사용하면은 요런 식으로 라벤더가 잔뜩 생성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루마리를 이용해서 보다 쉽게 이 지역 특정 생산물인 라벤더 같은 재료들을 훨씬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꽃은 초기에 다른 곳에 사용하지 마시고 두셨다가 꽃을 종이를 만드는 데에만 사용해 주실 것을 저는 추천해 드립니다. 사실 이런 게임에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제가 어떤 테크를 먼저 타라 라고 추천드리는 거는 그렇게까지 좋은 방법이 아닐 것 같아요. 하지만 어떤 것들이 초기에 좋은지 그런 정도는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스킬 포인트를 한번 보도록 하죠. 보시면은 초반에 이 기계 쪽으로 가시면은 요 자동화라는 스킬이 있어요. 초반에 자동화라는 스킬이 있는데 자동화를 먼저 가시게 되면은 요런 기둥이 생기게 되는데 이 기둥은 여기에 돌이나 광석이 생기면은 바로바로 그것들을 부셔가지고 제 인벤토리로 넣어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자원을 구하는 데 있어서 이 아이템은 거의 필수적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자동화는 철광석이나 다른 보석들, 그런 요런 재료들이 많이 필요하다 싶을 때 가급적이면 빠르게 자동화를 먼저 가주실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초반에는 이 열쇠로 열어야만 하는 상자들이 있어요. 그 상자들은 열쇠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이 열쇠를 만들게 되는데요. 요 열쇠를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만드는 게 사실 좀 귀찮을 수가 있는데, 그렇다고 섣불리 열쇠를 미리 여러 개 만들어 두지 마시고 초반에 금괴랑 철괴는 굉장히 많이 필요하거든요. 초반에 다른 곳에서도 많이 쓰이기 때문에 열쇠는 가급적으로 미리 만들어 주시지 마시고 필요할 때마다 그때그때 하나씩 만들어 쓰세요. 왜냐면은 후반 가면은 열쇠가 필요 없게 되는 그런 순간이 올 거예요. 그런 순간이 반드시 오는데, 그 순간이 오면은 정말 열쇠는 이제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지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열쇠는 가급적이면은 미리 만들어 두지 말고 필요할 때마다 귀찮더라도 번거로우시더라도 필요할 때마다 한 개씩 만들어 사용하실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초반에 이 사당은 그렇게까지 도움이 되는 아이템은 아니에요. 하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이 사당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약 45분 쿨 타임, 굉장히 긴 시간이거든요. 긴 시간에 하나씩 혜택을, 은총을 받을 수 있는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무작위로 선택된 마법의 두루마리를 바로 얻고 경험치를 2배로 얻는 쿨 타임이 생깁니다. 이런 버프를 잠깐 받게 되는데요. 요게 별거 아니어 보이지만 후반에 가면은 이게 굉장히 도움이 돼요. 특히 두루마리 같은 거는 만들기도 쉽지가 않고 팔 때도 가격이 꽤 되기 때문에, 구매할 때도 가격이 꽤 되기 때문에 마법의 두루마리를 바로 얻을 수 있는 이 학자 같은 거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 3분 40초 동안 게다가 경험치를 2배로 받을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요 사당 같은 경우는 초반 테크는 아니지만 후반에 있으면 무조건 좋을 만한 건물이기 때문에 저는 후반에 만드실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네, 일단 이렇게 기본적인 것들, 초반에 플레이하기 앞서서 알아두면 좋을 만한 기본적인 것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나중에 더 좋은 정보가 있으면은 그때 또 가지고 오도록 하고요. 혹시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이것도 알려주시면 좋겠다 싶으신 것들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에 대해 답변을 드리거나 영상이 필요하겠다 싶으면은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킹이었습니다. 안녕.